그리스도의 마음의 아름다움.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조나단 에드워즈는 1740년 여름에 교인들 가운데 1살에서 14살에 이르는 어린아이들만 모아놓고 설교를 전했다. 위대한 신학자인 그가 매사추세츠 노샘프턴의 서재에서 교회의 6살, 8살, 10살 된 아이들에게 전할 설교를 준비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자. 그는 작은 종이 12장에 섬세하고 유려한 필체로 설교를 빼곡하게 채워넣고 첫 장의 맨 위에는 어린아이들에게 1740년 8월이라고 간단하게 적었다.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학자가 어린아이들에게 뭐라고 말했을 것 같은가? 에드워즈가 말하려 했던 요점은 어린아이들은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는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라는 말씀을 설교 본문으로 채택했다. 그것은 15분 내지 20분 정도 걸렸을 것으로 보이는 짧은 설교였다. 에드워즈는 그 설교를 통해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그 무엇보다도 더 사랑해야 할 이유를 6가지로 나누어 제시했다. 첫 번째 이유는 다음과 같다. 그리스도의 마음 안에 있는 사랑보다 더 위대하고 더 경이로운 사랑은 없다. 그분은 긍휼을 베풀기를 좋아하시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기꺼이 동정하신다. 또한 그분은 자기 백성이 행복을 누리는 것을 기뻐하신다. 태양이 촛불보다 훨씬 더 밝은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신 사랑과 은혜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능가한다. 부모들은 자식들을 자애롭게 대할 때가 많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자애로움과 같은 것은 세상에 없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어린아이들에게 세상이 주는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해야 한다고 권고하면서 가장 먼저 꺼낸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었다. 그는 이 설교를 비롯해 그의 모든 책과 글을 통해 굿윈과 다른 신학자들이 흔히 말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방향을 지향했다. 그는 그리스도의 마음에 관해 말할 때 그 은혜로운 마음의 아름다움 또는 사랑스러움을 강조했다. 이 점은 한 장을 할애해 살펴볼 가치가 있다. 그리스도의 마음 안에 있는 사랑보다 더 위대하고 경이로운 사랑은 없다는 에드워즈의 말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 인간의 본성에는 아름다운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 존재한다. 우리는 아름다운 것에 매료된다. 에드워즈는 이 점을 깊이 이해했고 아름다운 것에 끌리는 성향이 영적인 것들과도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의식했다. 사실 그는 영적인 아름다움에 비하면 다른 모든 아름다움은 한갓 그림자요 메아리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하곤 했다.
에드워즈는 그의 사역기간 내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아름다우심을 일깨워 주려고 노력했다. 그는 1740년 8월에 어린아이들에게도 그렇게 했다. 그는 그 설교의 후반부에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랑스러운 모든 사랑스러운 것이 모두 그리스도 안에 있고 인간 안에 있는 사랑스러운 것도 모두 그분 안에 있다. 그 이유는 그분이 하나님이요 사람이시기 때문이다. 사랑스러운 것은 무엇이든 예수님 안에 있다. 왜냐하면 그분은 가장 거룩하고 가장 온유하고 가장 겸손하시며 모든 점에서 가장 뛰어난 인간이시기 때문이다. 온유함과 겸손함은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 자신의 마음을 직접 묘사하면서 사용하셨던 용어들이다. 그리스도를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바로 그분의 온유한 마음이다. 바꿔 말해 우리가 그리스도께 가장 크게 매료되는 이유는 그분의 온유하고 자애롭고 겸손한 마음 때문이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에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영광을 종종 언급한다. 하나님의 영광에 관한 어떤 것이 우리를 사로잡아 죄를 정복하게 하고 우리를 빛을 발산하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을까? 단지 창조주의 광대하심과 그분의 초월적인 위대하심만으로 우리가 그분에게 매료될 수 있을까? 에드워즈는 그럴 수 없다고 말하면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것은 그분의 사랑스러운 마음이라고 말했다. 에드워즈는 사람들의 의지를 굴복시키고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그리스도의 신적인 아름다움을 보는 경험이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면 사람들은 압도당한다 라고 말했다. 그러나 우리의 가장 심원한 필요를 채워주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는 경험이 아니라 그분의 선하심을 보는 경험이다. 단지 하나님의 위대하심만을 바라보면 마음의 반항심과 적대감이 조금도 줄어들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고 의지도 조금도 유연해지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덕적, 영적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한 자애로움이 마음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치면 그런 적대감이 극복되어 사라지고 영혼이 전능한 능력에 이끌려 그리스도께로 기울게 된다. 우리는 예수님의 아름다운 마음을 통해 하나님께로 이끌린다. 에드워즈는 다른 설교에서 죄인들과 고난받는 자들이 그리스도께 나왔을 때 그들은 지극히 탁월하고 사랑스러운 인격체를 발견하게 된다라고 말했다. 그 이유는 그들이 탁월한 위엄과 완전한 순결과 광채를 지녔을 뿐 아니라 지극한 위엄을 지녔으면서도 가장 감미로운 은혜를 지닌 분, 곧 온화함과 온유함과 사랑으로 가득한 분 앞에 나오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그들을 기꺼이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 부패한 본성을 지닌 죄인들은 그분이 자신들의 죄를 보고서도 오히려 더욱더 자기들을 기꺼이 품에 안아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보고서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다. 그들은 너무나 뜻밖에도 양팔을 활짝 벌려 자기들을 안아주고 마치 자기들이 한 번도 죄를 지은 적이 없는 것처럼 모든 죄를 영원히 기꺼이 잊어버리기를 원하는 분을 발견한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나오면 우리를 기꺼이 맞아주시는 아름다운 그분의 마음에 놀랄 수밖에 없다. 그런 놀라움 자체가 우리를 매료시킨다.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마음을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아마도 그리스도에 관해 생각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아름다우시다는 생각을 쉽게 떠올리지는 못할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름다움이 아닌 진리의 관점에서 생각하기 쉽다. 그러나 우리가 건전한 교리를 중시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보존하기 위해서다. 이는 카메라의 초점 렌즈를 중시하는 가장 큰 이유가 사진으로 찍는 물체의 아름다움을 정확하게 포착하기 위해서인 것과 비슷하다. 예수님이 자신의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우리를 자기에게로 이끄시게 하자 그것은 회개하지 않은 자들은 엄히 꾸짖고 회개한 자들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따뜻하게 감싸주는 마음이다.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느껴지는 밝은 목초지로 이끄는 마음이요, 멸시받고 버림받은 사람들이 더 이상 자아를 의지하지 않고 그리스도 앞에 엎드려 오직 그분에게서만 희망을 찾게 만드는 마음이다. 예수님의 마음은 완전한 균형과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과잉 반응하거나 발뺌하거나 비난을 일삼지 않는다. 그것은 궁핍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요, 고난받는 자들과 하나가 되어 그들의 고난에 동참함으로써 깊은 위로를 가득 넘쳐나게 하는 마음이다. 한마디로 그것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다. 따라서 예수님의 마음은 당신을 향해 온유할 뿐 아니라 당신에게 사랑스러운 무언가여야 한다. 만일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을 나누라 라는 말이 가능하다면 그렇게 말하고 싶다. 내 말의 요지는 그분의 마음을 통해 그분을 생각하라는 것이다. 그분의 마음에 매료되도록 하라. 다른 영적 훈련에 힘쓰는 가운데 한가하고 조용한 시간을 마련해 그리스도의 참모습의 광채, 그분을 약동하게 만드는 힘, 그분의 가장 큰 기쁨을 묵상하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라. 당신의 영혼 안에 그리스도께 다시금 깊이 매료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라. 교회의 나이든 경건한 신자들을 생각해보라. 그들이 그렇게 경건한 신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건전한 교리를 믿었기 때문일까? 물론이다. 흔들림 없는 복종, 의심 없는 태도, 고난을 겪었지만 냉소적이지 않은 태도도 이유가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 외에 다른 이유, 좀 더 깊은 이유는 그들이 세월이 흐르는 동안 온유하신 구원자에게 갈수록 더 깊은 애정을 느끼게 되었기 때문일 것이다. 아마도 그들은 오랜 시간을 거치면서 예수님이 자신들의 죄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을 내치기는커녕 오히려 더욱 감싸주시는 것을 보고서 놀라움을 느꼈을 것이다. 그들은 예수님이 자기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머리로만 알고 있지 않고 마음으로 느꼈을 것이 틀림없다. 이번 장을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 주변의 어린아이들을 잠시 생각해 보고 싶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자기가 알고 있는 어린아이들에게 그리스도의 마음 안에 있는 사랑보다 더 위대하고 더 경이로운 사랑은 없다고 말했다.
우리는 우리만의 방법과 기회를 통해 어떻게 그렇게 말할까? 교회 복도에서 마주친 어린아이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일까? 그들의 가장 절실한 필요는 무엇일까? 물론 그들에게는 친구들, 격려의 말, 학습 지도, 영양가 많은 음식 등이 필요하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필요, 곧 다른 필요들이 충족되지 않을 때에도 그들의 삶을 지탱해주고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것은 바로 그들을 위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의식하는 것이 아닌가 싶다. 부모가 자식과 함께 있을 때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이 질문에 대한 올바른 대답은 수백 가지가 넘을 것이다. 그러나 부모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자신들의 사랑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그보다 더 큰 사랑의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일깨워주는 것이다. 좀 더 확실하게 말하면 그리스도의 온유하신 마음을 거부할 수 없고 잊을 수 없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자녀들이 18살에 집을 떠나서 죄를 짓고 고난을 겪을 때 그리스도께서 자기들을 버리지 않고 오히려 감싸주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다. 아마도 이것이 내가 나의 아버지로부터 받은 가장 큰 선물일 것이다. 아버지는 나와 형제들이 성장하는 동안 건전한 교리를 가르쳤다. 요즘에는 신자들의 가정에서 이 일조차도 제대로 이행하지 않을 때가 많다. 그러나 아버지는 내게 하나님에 관한 진리보다 훨씬 더 깊은 무언가를 보여주었다. 그것은 바로 죄인들의 친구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밝히 드러난 하나님의 마음이었다. 아버지는 그 마음이 내 눈에 아름답게 보이게 해주었다. 아버지는 나를 강요하지 않고 내가 그 마음에 스스로 이끌리게 했다. 우리에게도 우리 주위에 있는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의 마음속으로 이끌어들이는 창조적인 방법들을 생각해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다. 죄인들과 고난받는 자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고자 하시는 그리스도의 마음은 교리적인 측면에서는 사실이고 심미적인 측면에서는 매혹적이다.